안녕하세요, 지프로코리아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기아 타스만 차량입니다. 정말 많이 입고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눈 감고도 할 수 있을 정도로 마스킹은 숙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부는 볼트, 그리고 커넥터, 샤프트, 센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코팅제가 묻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언더코팅 할 때 이렇게 사전에 보호 작업을 거친 뒤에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엔진도 마찬가지로 코팅제가 묻으면 안 되겠죠. 언더코팅은 차량의 보존성을 높이고 부식 예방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만큼 정비에 또 차주님께서 주행하는 데에 전혀 불편함이 남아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꼼꼼한 전처리가 매우 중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전처리 작업은 약 5가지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우선 하부 커버류는 전체 탈거를 진행하고요. 휀다 커버, 방열판, 머플러 전부 탈거하고 코팅을 진행할 수 있겠죠. 그리고 탈거를 진행하고 나서 세척 작업을 합니다. 차량 하부에는 유분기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알코올을 사용해서 세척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녹환원 작업과 볼트 코팅이 진행이 되고요. 커버링 마스킹 작업 진행합니다. 볼트도 이렇게 코팅제 묻지 않도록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전처리가 거의 완료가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시공되는 제품은 세라믹 카본 폴리머 제품입니다. 저희 지프로코리아 주력 상품이죠. 전처리 작업 다 되었기 때문에 이제 코팅 이후에 제가 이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타스만 세라믹 카본 폴리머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차량 하부로 들어와 있는데 시공된 모습 보시면 이런 볼트, 샤프트, 코팅제가 묻었을 때 주행에 불편할 수 있는 부분, 제조사 AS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는 부분 전부 신경 써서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언더코팅 건으로 시공이 불가능한 곳 한 번 더 코팅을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뒤에는 지금 이너왁스 작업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너왁스 같은 경우 지금 시공된 모습 제가 좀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너왁스는 이렇게 액상 방청제예요. 지금 저 안쪽 보이시죠? 여기 안쪽 내벽을 코팅하는데 사용하는 게 이너왁스 작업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프레임 바디 차량이기 때문에 크기도 크지만 내벽도 굉장히 많고 홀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너왁스 양도 타 차량 대비 약 2배 이상 들어가긴 하지만 꼼꼼하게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너왁스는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빠뜨리지 않고 시공해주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제품의 기능성은 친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냄새 전혀 발생되지 않고요. 100% 방수 기능, 그리고 한번 코팅해 놓으면 이렇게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오래오래 장기적으로 보호받아 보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준불연성 소재입니다. 화재에도 매우 안전한 소재이고요. 이 제품에 단점이 없어요. 차량 하부 코팅을 했을 때 단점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타스만 세라믹 카본 폴리머 언더코팅 시공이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